주낙영 경주시장이 팔월 이십칠일 남산동 일원에서 올해 첫 벼베기 현장을 방문해 수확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. 이날 현장에는 이동협 경주시의회 의장, 최준식 경주농협 조합장, 안영석 경주농협 특수미쌀작목회 회장, 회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주낙영 경주시장은 먼저 벼 작황을 점검한 후 직접 콤바인에 시승해 벼베기 작업을 시연하며 농민들이 키운 벼를 수확하는 체험을 진행했습니다. 이어 농민들과 오찬을 나누며 벼농사 재배에 대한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격려했습니다. 이번에 수확한 쌀은 조생종인 해담벼로 사월 이십일일 첫 모내기를 했습니다. 경주농협 특수미쌀작목회 삼십사 호는 이번 첫 벼베기를 시작으로 백삼십 헥타르에서 쌀 육백육십 톤을 수확할 계획입니다. 이후 수확한 쌀은 경주농협을 통해 이사금 쌀로 출하됩니다.
예, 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. 이 행사를 정성껏 이관우 경, 농어촌공사 경주지사장님 즐거움으로 그래서 하는 건데 에, 올해는 다행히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해주셨는지 제가 어,